혹시 정보보호능력검정, 줄여서 토리스라는 자격증을 들어보셨나요? 토리스는 Test of Literacy in Information Security, 즉 정보보호능력 검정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시험은 한국방송통신전파진흥원 케이씨에이에서 주관하는 민간 자격검정으로 우리 생활 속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보안 위협에 대응할 수 있는 기본 지식과 실무 감각을 평가합니다. 누구나, 네, 정말 누구나 응시할 수 있습니다. 아이티 전공자가 아니어도 괜찮고 학생이나 직장인 혹은 정보 보호에 관심 있는 일반인도 도전할 수 있죠. 시험은 모두 필기시험으로 치러집니다. 총 다섯 개 과목 구십 문항으로 구성되고 구백 점 만점입니다. 시험 시간은 구십 분이죠. 과목을 살펴보면 첫째, 정보보호개요. 둘째, 정보보호기술. 셋째, 정보보호 위험 대응 동향. 넷째, 침해사고 예방 및 대응. 그리고 다섯째, 정보보호 윤리입니다. 각 과목은 일상생활과 직무에서 꼭 필요한 보안 지식을 다룹니다. 예를 들어 안전한 비밀번호 관리, 최신 보안 위협 사례, 그리고 사고가 발생했을 때의 대응 방법까지 폭넓게 평가하죠. 해당 시험에서는 합격 및 불합격이 없고 취득하는 점수에 따라 자격 등급이 부여됩니다. 점수에 따라 등급이 달라지지만 기본적으로 합격하면 내가 정보보호의 기본기를 갖추고 있다는 공신력 있는 증거가 됩니다. 토리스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에 첫 시험이 시행되었고 현재는 매년 정기적으로 치러질 예정입니다. 시험 준비를 위해 주관기관에서는 출제 기준, 샘플 문제, 가이드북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 이 자료를 활용하면 훨씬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습니다. 이 자격증은 특히 정보보호 직무에 취업하려는 분, 회사에서 개인정보를 다루는 분, 그리고 보안 사고를 예방하고 싶은 모든 분께 추천할 만합니다. 자격증에 대한 시험 대비 과정은 인프런 개설되어 있습니다. 정보보호능력검정 TOLIS, 여러분의 보안 지식을 객관적으로 증명하는 첫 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